안녕하세요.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철기시대협동조합 조합원인 거 아시죠? 철기시대 협동조합은 대한민국 강원도에서 제주도까지 백칠 개 공구업체가 모여서 만든 조합이에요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구일 일요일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논산의 물류창고에서 여덟 번째 총회 겸 우호업체 공구 전시회를 하려고 해요. 작년에도 천 명 이상 방문하셔서 매우 성황리에 끝났거든요. 올해는 총 백 군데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는 공구 제조 유통업체가 전시회를 하니까 오셔서 구경하셔도 됩니다. 물론 저도 그 자리에 있으니 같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. 특히 외국에서 한국에 진출하고 싶은 브랜드 및 제조 업체분들 총판 및 에이전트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 환영합니다. 공구업을 하시는 분들과 철기시대 협동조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서 구경하시는 거 정말 환영합니다.
다사와공구 화이팅!